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 볼 자료는 개인회생 절차의 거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보정권고에 대한 전문가의 설명입니다.
네.
신청서를 딱 내면 법원에서 마치 서류 면접처럼 질문지를 보내온다는데 이 답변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이걸 그냥 서류 보충 정도로 생각하면 정말 큰 오산이고요.
아, 그런가요?
네. 법원이 아, 이 사람에게 새로운 기회를 줘도 괜찮을까? 이걸 최종 판단하기 위해서 벌이는 뭐랄까 심층 인터뷰에 가깝습니다.
심층 인터뷰요?
네. 사실상 재판의 거의 모든 게 이 과정에 담겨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.
와, 무게감이 확 달라지네요. 자, 그럼 법원의 그 날카로운 질문 리스트 첫 번째부터 한번 보죠. 슬라이드를 보니까 최근 1년 내 대출금의 사용처, 이게 가장 먼저네요.
네.
왜 하필 최근 대출인가요?
아, 모든 질문은 결국 하나의 핵심 개념으로 이어지기 때문인데요.
핵심 개념이요?
네, 바로 청산가치입니다.
아, 청산가치.
네, 쉽게 말해서 지금 당장 이 사람이 파산했을 때 가진 총재산을 의미하는데요. 개인 회생을 하려면 최소한 이 가치보다는 더 많이 갚아야 한다는 대원칙이 있습니다.
그렇죠.
그런데 최근 대출금의 사용처가 뭐 도박이나 사치, 유흥처럼 불분명하게 사라졌다 이러면 법원은 그 돈을 숨겨둔 재산처럼 취급을 해요.
아, 숨겨둔 재산으로요?
네. 그래서 그걸 청산가치에 그냥 더해버립니다. 일종의 페널티죠.
잠깐만요. 그럼 예를 들어서 제 원래 재산이 3천만 원이었는데 최근에 대출받은 3천만 원을 도박으로 다 썼어요. 그러면 법원은 제 재산을 6천만 원으로 본다. 이런 말씀이시군요.
바로 그겁니다. 변제금이 두 배로 뛸 수도 있는 거죠.
와, 엄청나네요.
그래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질문인 계좌 입출금 내역이랑 신용카드 사용 내역도 다 같은 맥락에서 보는 거고요.
아,
최근 1년간의 기록을 보면서 이제 뭉칫돈이 어디로 갔나 추적하는 겁니다.
근데 잠깐만요. 계좌이체로 큰 돈이 오간 거랑 신용카드로 소소하게 쓴 내역은 성격이 좀 다르지 않나요? 법원은 어떤 걸 더 집중해서 보나요?
아, 그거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.
네.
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봅니다. 보통 100만 원 이상의 큰 거래는 이거 어디에 썼는지 하나하나 소명을 요구하고요.
하나하나 다요?
네. 그리고 신용카드 내역으로는 전반적인 소비 패턴을 보는 거죠. 소득에 맞지 않는 과소비가 습관적으로 보인다. 그럼 그것도 청산 가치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.
그렇군요.
중요한 건 갚을 능력이 없는 상황에서 얼마나 책임감 없는 지출을 했는가 이겁니다.
알겠습니다. 네 번째 질문은 좀 의외인데요. 배우자의 소득까지 확인한다고요? 이건 채무랑 상관없는 배우자한테 좀 불이익을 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?
네, 그렇게 오해하기 쉽습니다. 근데 목적이 배우자에게 책임을 묻는 게 아니고요.
아, 그런 게 아니에요?
네, 가구 전체의 생계 능력을 좀 현실적으로 판단하려는 겁니다.
예를 들어서 신청자 소득이 300인데 자녀가 둘이에요. 그럼 3인 생계비를 인정받고 싶겠죠.
그렇죠. 당연하죠.
하지만 배우자가 소득 활동을 할 능력이 충분하다고 판단되면 법원은 아, 자녀 한 명은 배우자가 부양할 수 있다. 이렇게 보고 2인 생계비만 인정해 줄 수 있습니다.
아, 결국 부양가족 수를 현실적으로 다시 계산하기 위한 거군요.
맞습니다. 변제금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려는 거죠.
마지막 다섯 번째 해외 출입국 기록이네요. 와, 이제는 여행 기록까지 다 내야 되는군요.
네. 특히 팬데믹 이후로 더 깐깐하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빚을 갚기 어려운 상황에서 다녀온 해외여행은 사치성 지출로 간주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
그럼 이것도 다 청산가치에 더해지나요?
네. 물론 뭐 부모님 환갑 기념으로 지원받아서 다녀왔다 이런 식으로 본인 돈을 안 썼다는 걸 증명하면 괜찮지만 그게 아니면 여행 경비 전체가 청산가치에 더해질 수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정리해보면 법원의 모든 질문은 결국 지난 1, 2년간 성실하게 살았는가? 이걸 검증하고 그걸 통해서 청산가치라는 변제금의 최저 기준선을 확정하는 과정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대전제 아래에서 움직이는 겁니다.
청산가치 보장의 원칙.
네, 채무자에게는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지만 채권자들에게도 최소한의 권리는 보장해주겠다. 뭐 이런 제도의 균형점이라고 할 수 있죠.
아, 이게 단순히 빚을 탕감해주는 제도가 아니라 지난 삶의 재무적 책임을 정말 철저하게 따져묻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.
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의 지난 1년간의 금융 기록을 법원에 제출해야 한다면 그 기록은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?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